취임패 선교는 목회자, 선교하는 목회자 부흥사이신 목사님께서 높으신 지성과 풍성한 영성을 가지시고 한국교회 부흥과 세계 선교에 공헌하시며 큰 공헌하시던 중 한국교회 성령의 새바람을 불러일으키는 한국기독교 영풍회 제사십이 대 대표회장으로 취임하신 것을 기쁨으로 한국기독교 영풍회 제사십이 대 회원 및 회원 일동과 함께 기쁨으로 입회에 새겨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한국기독교 영풍회 대표회장 피종진 목사, 상임회장 이선 목사.
상임 총재 앞에다 놓고 옆으로 붙으시고 그 패를 앞으로 놓으세요. 앞으로.
주세요.
부, 아, 앞에 보, 저, 저 대표장이 예, 그렇게 옆으로 저기 옆으로 나란히 쓰시라고 나란히. 패를 아, 그렇지.
처음 해보는 거라.
처음이라.
여기 보세요.
패를 조금
한국교회와 민족의 부흥을 위해 부흥을 받아 굿티비 부흥사협의회 사무총장 등
노안이 왔어?
굿티비 부흥사협의회 사무총장 등 귀하께서 역-, 사역, 사역하신 목사님께서 금번 한국기독교 영풍회 제사십이 대 대표회장으로 취임하게 됨을 크게 기뻐하며 더 큰 수고와 헌신으로 한국교회 회복과 부흥을 경험하는 갈망하는 굿티비 부흥사협의회 회원의 마음을 담아 이 취임패를, 이 취임 축하패를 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 굿티비 부흥사협의회 대표회장 김용희 목사.
감사합니다.
여기 보세요.
나란히.
회원들의 행복한 마음을 담아 취임 축하패를 드립니다. 보듬선교회 대표회장 이종신 목사 외 회원 일동 축하드립니다.
여기 보세요.
그 들 수 있는 힘이 있어?
공로패 목회자여 부흥사이신 부흥사신 목사님께서 높은 지성과 풍성한 양, 영성을 가지시고 한국교회 부흥과 세계 선교와 한국교회 성령의 새바람을 불러일으키는 한국기독교 영풍회 제사십일 대 대표회장으로 재임하시던 중 모든 회원들의 귀감이 되며 한국기독교 영풍회의 지대한 발전을 이루신 공로를 인정하여 제사십이 대 임원 및 회원들과 함께 기쁜 마음으로 입회를 새겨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 한국기독교 영풍회 대표회장 피종진 목사, 대표회장 김순희 목사.
나란히. 또 나란히.
됐어.
대슈?
예.
아니, 이렇게.
목회자요 부흥사이신 목사님께서 높은 지성과 풍성한 영성을 가지시고 한국교회 부흥과 세계 선교회 한국교회 성령의 새바람을 불러일으키는 한국기독교 영풍회 여러
직책.
직책을 맡아 재임하시던 중 적지 않은 나라, 나이에도 모든 회원들의 귀감이 되며 한국기독교 영풍회의 지대한 발전을 이루신 공로를 인정하며 사십이 대 임원 및 회원들과 함께 기쁨으로 입회에 새겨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 한국기독교 영풍회 대표회장 피종진 목사, 대표회장 김순희 목사.
또 나란히. 또 나란히.
나란히 됐어요.
대슈? 열심히 하자.
여길 봐요.
나란히.
예.
또 나란히.
예, 나란히 나란히 끊어요.